정사장, 나예요 랑데뷰. 오늘은 왜 기별이 없어? 따님 왔어? 아, 그러면은 집 지켜야지. 이모 왜 안 와요? 해피 여기 있어요. 이모 왜 안 와요? 해피랑 같이 해줄게. 가만히 있어, 손님 왔다.
아야, 장사 안 한다고.
아, 뭘 안 해, 빨리 들어와.
어서오세요. 어머, 총각! 또 왔네.
선생님 기억하시나 보다.
자, 30년 여기서만 하는데 내가 한 번 왔다 간 손님은 다 기억을 해.
기억하셔야지.
네.
이렇게 만들어놨으면 기억하셔야지. 우리 애 여기 AS 좀 받으러 왔어요.
뭐를 AS 받아요?
이 잘생긴 애가 여기서 머리하고 나서부터 얼굴이 아사리판 나가지고.
어머니 말은 바로 하셔야죠. 이 입은 비뚤어져도.
네?
자기가 나왔을 때 왜 아사리 판이 된 거를 나한테 왜 이거를 AS를 하라고 그러는 거야? 나 정말.
너무 재밌게 말씀하시잖아. 나왔을 때 아사리판 무슨 말이야. 나 진짜 얼굴 붉히고 막 이런 거 싫어가지고 싫은 얘기 잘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정말 어이가 없다.
사장님 이러시면 안 되지. 그때 왔을 때 우리 애기 뒤에 복점 바리깡으로 밀어서
뭐가 이래. 아야야야. 엄마야, 뭐야? 이거 좀 떨어져 버렸다. 아, 그거는 내가
이게 얼마나 귀한 점인데 우리 집 대대로 물려오는 점인데 그걸 밀어버리면 어떡해요.
미안해요.
환불도 아니고 난 진짜 필요 없고 애가 이것 때문에 밖을 못 나가니까 밖에 나갈 수 있게 좀만 눌러달라 그건데 그거 하나 못 해주세요 정말.
그러면 여기 앉아. 여기 앉아서 내가 이거 잠깐만 손 좀 봐주면 돼요.